안녕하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1,000대에 대해서 그 1,000대 FUT 테스트 PO만 먼저 준 거야.
언제 어디서나 채식과 캐릭터와 함께하는 러닝코스어아이언맨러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PO까지 나왔어요?
자, 오늘은 5월 넷째 주 금요일입니다.
PO 갖고 이렇게 괴로워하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야.
벌써 이렇게 또 금요일이 다가왔고요.
이게 참 세상이 반대인 거지. 소프트웨어도 있고 하드웨어도 있는 애들은 PO를 못 받아서 쫓아내고 정작 PO를 받은 쪽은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서
전 이번 주는 좀 일을 하면서 약간의 좀 기분이 안 좋은 건지 좀 일이 잘 안 됐더라고요. 좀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한데 좀 이게 좀 많이 땡기긴 합니다.
이건 비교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회사에서는 즐겁게 일하라고 하고 있고요.
Tomorrow? <laughs> Yeah.
벌써 이거 보니까 좀 자리는 넉넉하고 여기 카페에 있는 빵들은
On Monday.
일단 그렇게 날려볼게요.
엄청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Yeah.
정말 유혹적이죠.
So 25th.
<laughs> 저한테도
다 그래.
Yeah.
계속 코끝이 자극하게 너무 유혹을 빡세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 달라고 그러진 않고 야, 그럼 니네가 하자. 우리가 도와줄게. 우리가 다 섞어서 지금 그거를 우리 거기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자, 오늘은 주제가 빵 끊는 이야기를 할게요. 빵 끊기 챌린지.
근데 야, 니 다 달라. 그러니까 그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떤 유튜버 분들이 일주일 동안 빵을
영어로 다 달라고 하는 거를.
아니 그냥 똑같 아까 얘기했잖아.
끊어서 좋은 효과를 냈다는 얘기 듣고 저도 한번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니들이 다 하든가 아니면 니들이 만약에 하기 부담스러우면 그냥 그 부분은 주면 우리가 그걸로 지원을 하겠다.
자, 저 빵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야 두 개를 integration 하는데 overhead가 없다.
왜 또 비건 빵이든 다른 빵이든 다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올해는 그래도 웬만한 비건 빵이나 비건 피자 같은 거를 많이 먹었어요.
아니면 3원 overhead가 생기기 때문에 니들은 복잡해집니다.
그러다가 없어지면 타이틀은 couple 돼 있어서 파티마 개발 못하는 거야.
비건 버거도 많이 먹었고. 근데 이제 그렇게 또 몸 관리를 한다고 이렇게 또 이렇게 <laughs> 엄청나게 많이 먹다 보니까 돈도 많이 깨지고 그리고 또 몸도 많이 망가지고 그래요.
Link, coupling,
뉘앙스, 뉘앙스.
아무리 또 고기든 게나 우유를 안 먹더라도 그런 빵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먹어도 완전 도루묵이에요.
the best approach. Do everything by yourself. You by yourself.
왜? 몸무게를 재도 그대로다가 다음날에
멍청한 척 해야 되겠다, 멍청.
걔네들이 근데 그때 뉘앙스가 자기들 다 하고 싶은 뉘앙스라 가지고
그 전날에 빵을 많이 먹고 다음날에 또 무게를 재면 더 올라가 있어요.
하여튼 특히 우리가 듣기로는 결국은 저거 지들이 다 하겠다는 소리다.
살이 좀 쪘다는 거죠. 그리고 지방도 많이
아니, 그러니까 찔러보자.
다 하고 싶으면 안
근데
넉넉해지고,
되잖아.
자기네들이 자기 말대로 내가 다 하고 싶어라는 말은 안 했으니까 어쨌든 찔러보자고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식욕이 많이 땡기고 다른 것보다도 그 빵만 땡기는 그런 유혹이 너무나도 못 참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르는 척하고 그냥 던지는 거야.
그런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운동 끝나고 나서 또 홈플러스나 대형마트 근처에 있는 가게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이런 야식으로 빵을 한두 개 사다가 그 외에도 군것질을 샀다는 경우가 꽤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니들이 만약에 지원 그렇게 붙들어서 하고 싶다면 애플리케이션까지 니들이 다 하는 게 더 빠른 방법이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 가장 effective하고 논리적인 best solution, logic, theoretically, that is the best solution.
그렇게 해서 채식을 통해
형님 말해볼래요?
그러면 아마 거기에 대한 액션이 있을 거예요.
식단 관리를
그러니까 나는 그걸
어,
한다고 얘기는
보고 싶은 거야.
optimum, 그러니까 둘 다 던져.
했지만은 이게 결과가 계속 이렇게 또 망가지는 느낌이 드니 또 이게 또 공개하기가 좀 뭐하고 그렇지만은 저는 BJ로서 그래도 사실을 또 보여드리려 한 겁니다.
그냥 1번 그렇게 해서 그게 optimum이고 그러니까 best solution인데 만약에 니들이 그렇게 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또는 그러니까 니들이 그렇게 할 만한 resource가 없다면 차라리 애플리케이션을 니들이 갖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우리한테 줘라.
제 인스타에도 그렇고, 인스타가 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 후반 작업을 우리가 하겠다.
하나는 보통 지금 쓰는 계정하고, 하나는 비건 식사나 몸무게를 공개하는 계정이거든요.
대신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그 소유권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하자.
그렇게 해야지 또 이런 뭐 관리적으로 뭐가 소홀한지, 관리적으로 제일 뭐 중요한지 그거를 또
공동 소유로 하자.
Okay. Yeah.
조금 조금씩 알 수 있다고 알 수 있더라고요.
서로가 각자의 비즈니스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같이 공동 작업을 하자.
제가 이게 채식하기 전에는
라이센스비 준다.
Okay.
엄청나게 또 빵 한 봉지를 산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도움 좀 더 주고.
대장 라이센스비가 일단 돈이
All good.
어떨 때냐면은 또 빵집에
얼마니까.
그냥
들어가면 예를 들어 많이 있죠.
Okay, so Monday or
아니, 돈 얘기는 하지 말아야겠다.
도라지빵이나 뭐 피자빵, 그리고 또 크림빵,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이니까 그렇게 하자.
그래서
Okay, thank you.
뭐
나중에 그런 거는 천천히
See you
단팥빵, 이렇게 여러 가지 빵들이
정리하면
Again.
많이 있죠.
되니까 만약에 지들이 기능 다 하면 돈 더 많이 주고, 그러니까 걔들이 애플리케이션을 우리한테 던지면 그때는 반반 그래.
식빵이나 밤식빵에 또 예를 들어 깨찰, 깨찰빵 너무 맛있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을 거의 한 좋아하는 빵은 한 2개나 3개 사고, 그리고 또 싫어하는 것들은 싫어하는 빵은 안 사고, 또 한 개 갖고는 이게 또 기별이 안 가니까 좋아하는 빵은 2개는 이상 먹어야지 되게 또 만족감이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근데 <laughs> 계속 얘기하지만 걔들이 애플리케이션 던져. 지들이 다 안 해. 힘들어서 못해. 걔들이 다 하겠다 그러면 thank you지. 왜 해주냐. 그냥 전화만 하면 돈 버는 건데.
그럴 정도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하루에
그 시간 동안 우리 딴 거 하고 있지.
보자고.
또 빵을 10,000원에서 20,000원 이상 정도 먹더라고요.
걔들 한다니까.
보자고.
그 한 봉지 하루 만에 다 먹었어.
뭔가 이 얘기는 있을 거예요. 제가 확인하고.
다 먹고 이제 운동을 했던 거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이게 살은 빠지지 않고 몸무게는 늘어나고
아, 저 여자, 씨. 생각하면 할수록
근데 그게 있어도 지금 일이 이렇게 된 판에는 그게 있어도 지금 힘들다니까.
또 몸은 많이 무겁고 그렇게 몸이 계속 이렇게 좀 점점 망가지고 이게 삶이 완전히
창업하고. 창업 bootloader를 한다니까. 이것도 오면 다 바꿔야 되는데 우리. 서로 둘이 맞춰가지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
점점 이렇게 망각해지는 그런 느낌이 꽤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딱 고쳐봐야겠다.
그 와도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지금.
아무리 채식 하더라도 중간에 빵 같은 거나
일이 이상하게 꼬여버려 계속.
그러니까 오히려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좋아요, 저는.
뭐 이게 뭐 군것질을 너무 과다하게 하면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bootloader를 걔네들이 했고 우리가 이 어플리케이션을 했을 때 정말
그래서 차라리 그래서 지금은 빵은 거의 안 먹고 있고요.
hundreds of thousand reason을 우리가 만들 수 있으면 좋다고요, 어쨌든.
약간의 간혹은 합니다. 조금은 많이 간혹 안 하고 조금 간혹은 해요.
그래도
그게 왜 좋아?
예를 들면 군것질을 조금 많이 거의 먹는 거라면 젤리를 먹어.
그러면 이제 니네가 다 하든지 우리가 다 하든지 해야 되지.
젤리가 약간 좀 쫄깃쫄깃하다 씹는 감이 있고 이게 또
그게 굉장히 단순하잖아. 일이 늘어나야 돼. 일이 늘어나서 힘들다니까.
일단 그렇게 던져볼게요, 제가
그러니까
당 충전하는 아주
보고.
우리가 만약에 중국으로 가서 같이 거기 있는 bootloader 개발자들하고 같이 붙어서 작업을 할 수 있으면 쉽게 해결해 볼 수 있을 텐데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얼굴을 대면하고, 그러니까 지금 uncontact 시대에 서로 이제 그러면은 리모트로 일을 해야 되는데
최고거든요. 초콜릿도 그렇지만 초콜릿도 가끔 먹고요. 젤리가 좀 적당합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먹진 않습니다. 딱 하나만 먹고요. 그래서 정말 야채만
엄청 오래 걸려.
그거 어느 측면에 가서 만약에 서로 손발 맞춰서 일해가지고 그런 애들인데 비대면으로
계속 유지하기 많이 힘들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천천히 차분하게 줄여가는 생각이 있고요.
걔네가 오든지 우리가 가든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작업할 거면.
저도 딱 일주일 정도를 빵을 안 먹고 계속 현미채소 과일만 먹으니까 제가 화장실 갈 때
그래요? 그렇게 일단 무식하게 얘기는 해보고 그냥 굉장히 심플하게 워딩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그러니까 니들이
좀 변도 없어요.
니네가 다 해야 된다는데?
load를 하고, 그러니까 니들이 load를 하고 우리가 애플리케이션 하면 일이 너무 복잡해진다.
이게 여태까지 먹었던 음식물들이 며칠간 먹었던 이 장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시원하게 내려가면서 이런 몸무게도 빠지고 이게 또 피부도 되게 좋아지고 그냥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니들 애플리케이션에 니들 load를 쓰는 게 더 방법이니까 니들 load를 쓰면 니들 앱을 쓰는 게 맞는데,
그래요.
이렇게 차분하게 지금 몇백 그램씩 이렇게 감량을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니들이 load 앱을 다 하든가 아니면 차라리 그러니까 앱을 던지면 우리가 나머지는 후반 작업을 해주는 식으로 접근을 하자.
걔는 하드웨어도 있대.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벌써 만들었다고?
원래 알리가 있대, 자기네들.
빵을 만약에 먹어야 된다.
그리고 걔네들은 PC 만드는데 15일밖에 안 걸리더라고.
그러면은
원래 있던 거 가져다
그중에 비건 빵만 딱 하나.
옛날에 납품했던 거
예를 들면 비건 단호박 딱
가지고 있어.
알리가 있대요, 걔네들은.
하나 드시던지, 아니면 스콘 하나만 드시던지 그렇게 하시고,
다 있어야지.
full stack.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알리 나와 bootloader를 자기네들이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대신에 밤에는 드시지 마세요. 밤에 먹으면은 알다시피 소화가 안 되죠. 그러다 보면은 소화가 안 되니까 얘도 영양소가 지방으로 전환이 되죠.
그거는 계속 <laughs> 뭐냐 지금 얘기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그래서 웬만하면은 간식도 아주
그쵸.
그러니까 bootloader를 어떻게 가지고 있는 건데.
조금이라도 밤에 먹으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좀 쓰립니다.
자기네들 소프트웨어 bootloader로 갖고 있죠.
이게 좀 소화가 안 돼가지고 약간 지방으로 전환돼서 살이 좀 찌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에 타이트하게 couple된 소프트웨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우리 보고 만들어내라 그러잖아.
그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음식이 현미채식 과일, 현미채식이 아주 정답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골치 아파서 안 된다 이거지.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지금 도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다 손 치더라도, 그러니까 만약에 전 팀장이 만들어 놓은 소프트웨어를 들고 와서 당장 올려서 그냥 팔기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도 걔를 고쳐야 된다는 거지.
그로 인해서 변비가 해결이 되고요. 그리고 빵을 많이 먹게 되면은 또 그런 게 있어요.
물론 뭐 양은 얼마 안 되지.
몸에도 가스가 많이 생겨서 일하다 보면은 이게 너무 막 자꾸 속이 이게 좀 팽창해져가지고
그런 작업이 생겨요. 근데 아, 씨발, 리모트 만들어 놓고 계속 UI를 또 작업한다 이거.
근데 더 골치 아플 수 있어요.
가스로 인해
형이 지금까지 했던 얘기가 UI 고치니까 훨씬 더 힘들다고 그랬거든, 지금까지.
이게 자꾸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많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빵을 한번 먹지 말아야겠다.
어디서 시투구리 빠빠한 어플리케이션이면 골치 아프죠.
그런 결심을 한 거죠. 빵뿐만이 아니에요. 이게 가스가 차는 게 이게 워낙 단백질이 너무 과하게
시간은 근데 일어나잖아. <laughs> 말이 되는 이건 답이 안 나와.
근데 어쨌든 그렇게 되면 샘플이라도 던질 수 있으니까.
먹으면은 그런 거에서 배출이 되는 거죠. 너무
예를
UI는 나와 있어.
많으니까 또 배설로 인해서 배설이 너무 계속 가다 보면은 이게 몸도 많이 약해져.
들어서 UI는 나와 있고 샘플이라도 던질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텔레포니카에 얼마나 fully compliant한지도 모르죠.
그리고 이게 좀 이게 집중력도 좀 안 좋아지고 이게 좀 막 조금 조금씩 망가지는 걸 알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또 고민이 생길 확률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 사실은
당연히 그렇지.
네.
지금 이 프로젝트는 사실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빵집을 알려지는 카페이지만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이런 생과일 주스나 이런 차 같은 걸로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전 팀장이 뒤로 빠지고 난 이후부터는 해결책이 잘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야 되는데, 휴맥스 버전에는 기적은 안 일어나고.
완벽한 소프트웨어가 있으면 기적이라.
다른 카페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대신 커피를 안 먹으니까
그러니까 휴맥스 버전은 좀 쉽게
아,
딱 일어나면 딱 이게
DI하고 앱을 결합시킬 수 있을 거라고 본 건데,
그래서 카페에
자고 나서 제가 좀 늦게 자든 일찍 자든
완전히 개차반인 거야. 그런 일은 안 생겼다.
공부하라고
정확한 시간에 딱 일어나더라고요.
사실 우리 팔고 있는 소프트웨어, 우리 드라이버도 보드만 하나 바뀌어버리면
이게 저도 매일매일 그렇지만
난장판이야.
난장판 되는데
이제 제 자신 보고 되게 놀라고
그게
이거는 보드도 바뀌는 게
이런 실천을 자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건 칩도 바뀌고, 그지? 보드도 바뀌고.
그래서 절제한 결과 결론은 빵을 조금 간혹 하시거나 그리고
이야, 하고 있어.
너무 귀찮다는 거지, 너무.
끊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 올 때는 빵을 안 끊을 수가 없어요. 여기 누구지?
옛날 디버깅 도구가
이런
디버깅은
어떻게 알았지?
소세지 빵이나 이런 앙버터나 여러 가지 빵들
아까 봤잖아.
아, 근데 좀 많이
많죠.
디버그 돌리면
되던데.
워낙에 이곳에 잘 나가는 메뉴도 그냥 안 고를 수 없겠죠.
아예 그냥 one loop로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
디저트를 마찬가지고 빙수도 마찬가지고,
신청하려고.
고작 한 10초 정도 돌았잖아?
그거를 대신에 이런 주스나 이런
그 사이에 thread는 70개를
스페인어.
차 같은 걸로 드시고, 만약에 다 드셨다 그러면
만들었어.
스페인어를 봐봐.
잡을 수가 없어.
화상 수업을 해.
뜨거운, 지금 코로나 19로 인해서 많이 무난한 상태이기
방금 내가 테스트를
그래서
때문에 웬만하면
봤어.
코드에 죽을 만한
그래서
뜨거운 물에 자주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로 다 찾아가지고 다 프린트를 찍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아른치아 사람이지.
자, 아무튼 간에
아른치아가 이때지.
찾아서 좀 비밀을 좁혀서.
너무 시급하게 끊지 마시고 서서히 서서히 갑자기 시급하게도 이게
그래서 그럼 우리 스페인어 쓰지.
어쨌든 인원이 많이 필요하지 않지.
또 극단적으로 이렇게 또 행동을 하시면 이게 또 금방 포기하기 때문에 그런 유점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중남미랑 스페인어 근데 주 3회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30분씩 하고 싶다고 했어. 그러면 한 달에 12만 원이야.
자, 오늘 아이언맨 나노쇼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던져보죠. 그래서 뭐 그거
자, 오늘 하루도
주 3회
돌아가는 거라도
즐겁고요.
30.
우리가 얻을 수 있으면 도움이 안 되진 않겠죠.
지금까지 러닝코스어아이언맨 러너였습니다.
창.